언니 이거 좀 먹어봐.
어머, 어머, 집이 손주 티비에 나오네?
이거 포토북이잖아. 매달 딸이 사진을 보내줘서 티비로 매일 보고 있어.
음. 여보세요? 어, 경이냐? 요즘 포토북이라는 거 너 아냐? 어, 알긴 아는구나. 야, 엄마 친구들 그거 다 쓰고 있다.
엄마, 현준이랑 지연이 사진도 그럼 포토북으로 해줄게.
요즘 포토북 너무 좋더만.
오, 이야, 멋지다.
음.
우와, 우리 그거 없는데? 야, 지연아, 이 티비에서만 나오는 거 말고 굉장히 좋은 앨범이 나왔더라고.
케이티 멤버십 앱에서 원하는 사진을 골라 업로드하고 나만의 포토북을 만들어 보세요. 올레티비로 함께 보고 매달 무료 배송되는 포토북에 첫달 무료 이벤트까지. 소중한 사진을 더욱 쓰임새 있게 케이티 멤버십 포토북. 케이티.